안녕, 나는 1분 잡담이야. 만약 무얼 하든 재미가 없다고 느낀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야 해. 인생 노잼이라는 것은 재미있는 거, 그러니까 게임, 친구들이랑 술 마시기, 여행 가기, 쇼핑하기 등등을 해도 세상 노잼이라는 거잖아. 근데 이것들은 절대적으로 다 존나게 재밌는 거야. 근데 왜 재미가 없다고 느껴질까? 아주 간단해. 너무 많이 해서 그래. 맹목적이고 계획 없는 놀기는 재미가 없어. 난 고딩 시절 공부를 꽤나 열심히 했어. 그러다가 한 번은 전교권 애들이 지들 공부는 다 해놓고 띨빵한 나한테 PC방 가자고 꼬드겨서 야자를 째고 롤을 하러 갔지. 그때 애쉬를 했는데 CS 하나하나 정말 너무 달콤했고 한타할 때 적 캐릭터 명치에 화살을 꽂아 넣는 그 쾌감은 감히 형용할 수조차 없었어. 그렇게 학창시절을 보내고 대학 새내기가 된 시절, 나는 고딩 때 열심히 공부했으니 미친듯이 놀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보상심리에 빠져 1학년 여름방학을 PC방에서 게임만 하며 보냈어. 처음 2주간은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더라. 아무 스트레스 없이 내가 원하는 유희만을 즐기며 사는 생활이 정말 황홀했지. 그런데 2주 후부터 게임이 점점 재미가 없어지더니 끝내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싶고 삶의 회의감까지 느껴졌어. 롤 자체는 내가 고딩이었을 때부터 대학 새내기 시절까지 별반 달라진 게 없었거든. 그럼 뭐가 바뀌었길래 게임을 하면서 내가 재미있다고 느끼는 정도가 달라진 걸까? 정답은 바로 내가 생각해낸 이 공식에 있어. 유희 더하기 유희는 지루야. 자, 다시. 유희 더하기 유희는 지루라고. 그 지루가 아니라 잘 봐봐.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줄게. 낮이 있기에 밤이 있잖아. 그러니까 따스한 낮이 있기에 밤은 우리에게 고요하고 차분하고 시원한 의미로 다가오는 거야. 만약 우리의 세상에 낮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끝나지 않는 밤은 우리에겐 그저 답답하고 우울한 의미가 될 거야. 여기서 밤은 항상 어두운 상태이지만 낮이 있고 없고에 따라 밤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지. 똑같은 거야. 우리의 세상에 유희만 존재한다면 유희는 곧 우리에게는 삶의 권태로움을 자초해. 삶이 재미없다면 자신의 세계에 낮이 없다는 거니까 새로운 공부에 도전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의 발전적인 것들을 하며 나라는 세계에 낮을 선사해야 비로소 삶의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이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해.